네, 니로 신차가 나왔습니다. 한번 보여주세요. 지금 세차를 안 해서 차가 좀 더럽습니다. 이 색상은 뭐냐면 미네랄 블루 시그니처 등급이고요. 옵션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 옵션이 다 들어가 있고, 이 기아 엠블럼 가까이서 한번 보여주시면, 이 기아 엠블럼도 새로 나온 기아 엠블럼으로 바꿨습니다. 또 이 라이트 깜빡이 표시는 여기 나오고요. 이게 데이라이트인가요?
지금 깜빡이 나오는 게 데이라이트고요.
이게 데이라이트인가요?
네, 맞습니다. 이제 프로.
그럼 깜빡이, 이거 깜빡인데? 깜빡이랑 데이라이트랑 같이 나오는 건가요?
네, 맞아요.
아, 그리고 안개등이 특이하게도 보이지 않게 이 밑에 있습니다.
동일한.
전 개인적으로 디자인이 나쁘지 않다고 생각해요. 18인치 알루미늄 휠이 들어가는데 만약에 18인치를 선택 안 하시면 16인치가 기본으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주유구는 이런 식으로 똑딱이입니다. 똑딱이. 그리고 이거는 엣지팩이라고 20만원짜리 옵션인데 시그니처 등급에서만 가능합니다. 시그니처. 이 엣지팩 색상은 정하실 수가 없어요. 블루 색상은 블랙, 화이트는 그레이, 이렇게 정해져 있는데 개인적으로 이거는 잘못된 선택이지 않았나. 그리고 여기 보시면 구멍이 뚫려 있어요. 구멍이 보이시나요? 구멍이 뚫려 있는데 이게 뭐 바람 저항? 뭐 바람 저항하는 걸 없앤다고 하는데 뭐 개인적으로는 뭐 잘 모르겠습니다. 스마트 테일게이트 니로차에 처음으로 장착되었습니다. 니로 처음 장착이 되었네요. 그리고 이게 뒷좌석 폴딩하는 거는 원래는 여기에 이제 폴딩하는 그 스위치가 있잖아요. 근데 니로는 없습니다. 여기 보시면 직접 이렇게 폴딩 해주셔야 됩니다. 180도는 아니고 한 170도 정도 이렇게. 그리고 이제 차박 하시는 분들 많죠? 잘 나왔나요?
슬지님 키가 어떻게 되시죠?
제 키가 180 좀 안 되는 175인데 방향지시등, 여기 사이드미러에 이렇게 방향지시등이 표시되어 있습니다. 여기 뭐 실내를 보시면 이 시트는 그레이. 한번 비춰주겠어요? 이거는 개인적으로는 이쁜데 때가 탑니다. 때가 좀 타고요. 저 petrol 인테리어라고 해서 저도 petrol 인테리어 실내를 색상을 선택을 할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휠, 이 스티어링 휠 K8처럼 핸들이 좀 커졌습니다. 두껍게. 그리고 여기 보시면 드라이브 모드. 원래는 모든 차량은 거의 이쪽에 있었잖아요. 드라이브 모드가. 여기 보시겠어요? 네, 아주 깔끔하게 됐습니다. 드라이브 모드가 원래는 뭐 세 가지, 네 가지가 됐었는데 깔끔하게 스포츠 모드, 에코 모드 두 가지 옵션만 이렇게.
길게 누르면.
아쉽게도 후측방 모니터가 없습니다. 여기에 옆에 화면이 나오는 건데 이 옵션은 왜 뺀지 모르겠네요. 보시면 여기 후진기어를 넣으시면 내비게이션 화면에 surround view도 빠졌습니다. 이 니로에는 가격이 250만원에서 300만원 올라갔는데도 말이죠. 그리고 내비게이션 화면이 12.3인치가 아니라 10.25인치입니다. 좀 아쉽죠. 이쪽에 보면 여백이 좀 이렇게 있거든요. 왜 12.3인치를 안 넣는지 조금 의문이 드네요. 그리고 이 공조장치를 보면 뭐 EV6나 K8처럼 이렇게 터치 방식으로 바꿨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좀 불편합니다. 왜냐? 이렇게 내비 누르고 이렇게 만지다가 나도 모르게 이렇게 눌렀다. 그럼 또 화면이 바뀌고, 이게 터치식으로 해서 좀 저는 불편하더라고요. 이 배터리 모양이 보이실 텐데 만약에 자동차가 방전됐을 때 보험회사를 부를 필요가 없고 이 버튼을 한번 누르시고 시동을 걸면 시동이 걸립니다. 그리고 이번 니로에는 메모리 시트가 있습니다. 한 가정에 차가 두 대 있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거의 웬만해서는 한 대로 뭐 부부끼리 타거든요. 그래서 1번 운전자, 2번 운전자 아주 좋습니다. 이 콘솔 박스 이렇게 반이 나뉘어져 있어요. 반이 나뉘어져 있는데 뭐 개인적으로는 뭐 잘 모르겠습니다. 좋은지 잘 모르겠고요. 보시면 이걸 이렇게 이거 열리지 않나요?
부시면 안 돼요.
네. 이게 원래 열리는데요. 이런 것도 있습니까?
네. 네.
좋습니다. 이런 식으로. 저는 개인적으로 만약에 차를 산다면 등급 낮은 거에서 옵션을 많이 넣을 바에는 그냥 시그니처 등급을 가셔라. 무조건. 차는 최고급. 왜냐면 차는 뭐 짧게 타면 2, 3년, 길게 타면 10년이기 때문에 10년 이상 타실 생각이면 무조건 풀옵션을 가셔라. 저는 이런 마인드입니다. 프레스티지나 트렌디 등급은 이 썬루프를 못해요. 이 썬루프를 못합니다. 하면 시그니처 등급의 하만카돈 사운드. 저는 사운드가 중요합니다. 하만카돈 사운드를 이제 옵션으로 넣으시면 스피커는 8개로 됩니다. 8개. 한번 들어볼까요? 음질 어떠시죠?
좋네요.
예, 부드럽죠.
개인적으로는 크렐 사운드를 지금 쓰고 있는데 크렐 사운드보다는 훨씬 나은 것 같습니다.
예. 예. 재질감. 이거 진짜 나무인가요?
리얼 우드는 아니죠.
리얼 우드는 아니죠? 하지만 굉장히 고급스러운데요? 굉장히 고급스러워. 이건 뭐죠? 이건 뭐죠?
우드등이 아닐까 싶습니다.
무드등이요.
네.
밤에 그러면 불이 들어오는 건가요?
네, 그쵸.
제가 뒷자리 한번 앉아보겠습니다. 굉장히 넓은데요? 주먹이 지금 하나, 둘, 두 개 들어갑니다. 굉장히 넓고. 충전기인가요?
네, 시트백, USB.
시트. 오. 저는 사면 시그니처 삽니다. 제 키는 180보다 조금 부족한 175입니다. 뭐 시그니처에 풀옵션 가면 한 3700, 3800까지 올라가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 가격 주고 사기에는 조금 부담이 스럽다. 부담스러운 가격이다.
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고, 단점으로는 가격이 너무 비싸요. 디자인도 좋아지고 옵션도 좋아지고 정말 좋아졌는데 가격이 너무 비싸다. 연비는 뭐 다음에 주행할 때 한번 보여드리고, 만약에 내가 돈이 많고 니로를 산다.
시그니처를 삽니다. 썬루프 뺄 것 같고요. 니로를 사게 된다면 하만카돈 사운드, 하이테크, HUD 팩, 컴포트, 그리고 이 엣지팩, 이렇게 옵션에 넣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뭐뭐가 빠졌냐? 썬루프, 스마트 커넥트 옵션만 빼고 다 넣을 것이다. 이렇게 추천드립니다. 근데 가격이 너무 비싸다! 이게 결론입니다.